삼백오십칠억 복권 누가 갖고 있을까? 절박한 이들의 집념과 의심 그리고 오해의 끝. 폭풍처럼 몰아치는 진실의 단서가 드디어 등장합니다. 예상 줄거리 구화. 김대식은 한무철의 침실에 잠입한 것까지는 좋았다. 하지만 그 복권은 없었다. 심지어 무철에게 남의 집에 허락 없이 들어오는 게 도둑이지 복권이 도둑이냐? 라는 일갈까지 듣고 쫓겨난다. 창피함도 잠시, 대식은 무철이 일부러 숨긴 것이라 확신하고 혜숙과 함께 본격적인 추적에 돌입한다. 한편 무철은 복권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여전히 모르고 있다. 대식의 행동이 수상해 보이긴 해도 그게 복권 때문일 거라곤 상상도 못한다. 오히려 무철은 점점 장미에게 마음이 기울고 장미 역시 복잡한 감정으로 그를 바라본다. 이때 미자는 두 사람의 다정한 모습을 또다시 목격하게 되고 질투와 분노가 얽힌 감정이 폭발한다. 그녀는 무철에게 이혼을 언급하기 시작한다. 가정의 균열이 본격화되는 가운데 김아진은 여전히 한태하의 채굴기 보상 문제에 시달리며 돈 문제로 고민하던 중 우연히 무철이 지갑 속에서 복권 번호가 적힌 쪽지를 꺼내는 장면을 목격한다. 아진은 그 쪽지를 유심히 바라보는데 예상 줄거리 십 화. 혜숙은 점점 예민해진다. 그 복권만 찾으면 우린 이사도 안 해도 되고 치킨집도 안 접어도 돼. 대식과 혜숙 부부는 점점 한계에 다다르고 급기야 혜숙은 무철 앞에서 공개적으로 그 복권 너네 집에 있는 거 다 안다며 막말을 퍼붓는다. 놀란 무철은 그제야 진지하게 복권 이야기를 꺼내게 되고 마침 장미는 무철에게 준 복권의 존재를 기억해내며 그거 내가 줬던 거잖아요 라고 말한다. 혼란은 더 커지고 그 틈에 김아진은 아버지의 점퍼 안쪽 주머니에서 낯익은 쪽지를 발견한다. 그 쪽지는 예전에 본 대운빌딩 준공일 숫자. 그녀는 소름 돋는 기시감을 느낀다. 같은 시각 김석진은 서우에게 그거 복권 아니었을까? 라며 조심스레 이야기를 꺼낸다. 서우는 이 말을 듣고 아진에게 다시 연락을 취한다. 결국 가족 전체가 복권의 행방을 놓고 심리전으로 얽히기 시작하고 대식은 마지막 희망이라며 쓰레기 수거일과 동선까지 정리하며 다시 찾기로 결심한다. 그런데 복권을 누군가 쓰레기통이 아닌 책갈피에 꽂아둔 채 까맣게 잊고 있었다는 충격적 진실이. 바로 그 책갈피를 꺼내든 인물은 미자였다. 인생 역전의 열쇠를 쥔 복권. 그것이 엉뚱한 곳에서 모습을 드러낸다면? 모두가 오해하고 모두가 탐하는 그 한 장의 종이 과연 누구의 손에 들어가게 될까요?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이라면 복권을 찾기 위해 어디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으신가요? 댓글로 상상력을 펼쳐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운을 잡아라 다음 회차도 함께 추리해봐요.